네, 안녕하세요. 함께 떠나는 여행 나두용입니다. 오늘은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서 제일 큰 규모를 자랑하는 아시아나항공 비즈니스 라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는 많은 라운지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항공사 비즈니스 고객들과 스타얼라이언스 골드 등급 이상의 고객들 대부분은 아시아나항공 라운지를 이용합니다. 비행 전에 잠시 휴식하기 편하고 간단한 식사를 할 수 있는 아시아나항공 비즈니스 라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 함께 떠나자.
나도요.
나두용!
본 영상은 지극히 나두용의 경험과 주관적인 생각에 의해 만들어진 영상이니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아시아나항공 라운지는 일 터미널에 총 세 군데가 있습니다. 서편, 동편, 센트럴. 운영시간도 각각 틀린데요. 십일 번 게이트 근처에 있는 동편 라운지는 다섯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이십육 번 게이트 근처에 있는 중앙 라운지는 여섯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사십삼 번 게이트 근처에 있는 서편 라운지는 여섯 시부터 이십사 시 삼십 분까지 운영을 합니다. 음식이나 편의시설은 거의 다 비슷하니 출발 게이트에서 가까운 라운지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리저리 대한항공 라운지하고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하지만 어디가 좋다 딱히 말씀드릴 수가 없기에 있는 그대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천공항에 있는 모든 라운지를 통틀어서 제일 넓고 쾌적합니다. 마티나 라운지에 비하면 천국이에요. 웨이팅도 없고 좌석도 넉넉합니다. 샤워 공간이나 안마의자도 있고요. 하물며 기도실도 있습니다. 굉장히 글로벌해요. 때문에 휴식을 취하기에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다음이 음식인데요. 있을 거는 다 있어요. 과일, 샌드위치, 죽, hot food, 라면, 그리고 점심쯤 돼서 메뉴가 한번 바뀌기는 하는데 이상하게 뭔가 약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임팩트는 없습니다. 코로나 끝나고부터 나두용이 아시아나항공 라운지를 약 열 번 정도 이용했었는데 메뉴가 큰 변동은 없습니다. 그냥 치킨 맛집입니다. 주류 코너는 푸드코트의 반대편에 있는데 있을 거는 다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은 대한항공 라운지 대비해서 많이 약하긴 합니다. 아시아나항공 라운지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대한항공 라운지의 주류 코너가 너무 좋다는 게 나두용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나두용이 아시아나항공 라운지를 이용하면서 느낀 최고의 장점은 역시 넓고 편안하고 쾌적하다입니다. 한마디로 라운지의 기본에 매우 충실하고 있는 게 아시아나항공 비즈니스 라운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만약 스카이허브 라운지, 마티나 라운지, 아시아나항공 라운지가 같은 가격이라면 나두용은 아시아나항공 라운지는 이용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이유는 라운지의 기본에 충실하고 편하긴 한데 푸드코너가 다른 라운지에 비해서 떨어진다는 게 나두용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어차피 비행기 대기해봐야 해외처럼 죽대기하는 게 아니고 한 시간 정도 대기하는 거면 편안함보다는 맛있는 음식을 나두용은 선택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시아나항공 비즈니스 라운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관심은 나두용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